안녕하세요. 저니맨 최약강 돌아왔습니다. 예, 요즘 뭐 스토킹의 열기로 2,000명 인사를 드린 지가 불과 2주도 안 됐는데 4,500명 돌파. 뭐 남들한테는 뭐 100만 유튜브, 10만 유튜브들한테는 부족하지만 저 최약강한테는 아주 고마운 숫자입니다. 예, 이렇게 뭐 활동을 오래 안 하다가 1년 1년 근근히 하다가 이제 스토킹이라는 어떤 프로를 통해서 여러분한테 알려지고 또 이런 인기를 얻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. 4,500명 또 저한테는 엄청 소중합니다. 예, 그래서 뭐 제가 댓글을 보면서 궁금해 하시는 거, 여러분들이 스토킹 비하인드, 그 뒷얘기들, 그리고 또 못한 얘기들 너무 많이 들려달라고 해서 저도 여러 방면으로 여러 다른 채널에서도 많이 들려드리고 하겠습니다. 하지만 또 최약강 TV에서도 제가 이렇게 제 안에 있는 정말 저만의 스토리, 저 인생사, 인간사를 좀 들려드릴까 합니다. 예. 일단은 뭐 스토리로만 들으십시오. 이거는 뭐 어떤 지나왔는 얘기고, 저도 나이가 50이 넘었지 않습니까? 누구를 비방하고 싶은 마음도 감정이 섞일 필요도 없습니다. 그냥 이야기로, 재미난 이야기로, 정말로 뭐 사건 사고 정말 많았습니다. 그리고 정말 안에 숨어있는 속 얘기들 정말 많습니다. 그 얘기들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스토리로만, 재미난 얘기로만 들어주시면 너무 감사하다는 말 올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첫 번째는, 자, 그동안 논란이 많았죠. 나의 타격폼, 예, 도대체 무엇이 문제였나, 그거에 대해서 이제 조금 제가 정리정돈을 좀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바야흐로 예전에 제가 이제 80년도에 야구를 했죠. 예, 80년도에 야구를 했고, 80년도에는 뭐 다 이렇게 알루미늄 배트이었고, 다 이래 다운스윙, 위에서 밑으로 치는 다운스윙이 이제 그 일본식이죠. 일본 야구를 표방 약간 따라하는, 그리고 우리나라 체형이 좀 일본식 체형이라서 일본하고 저희들하고 이제 동양인이고 체형이 그렇다 보니까 다운스윙을 많이 얘기했었죠. 다운스윙. 근데 저는 이제 보시다시피 해필 또 미국에 꽂혀가지고 미국 야구에 침체돼서 또 뭐 이렇게 보다시피 팔뚝도 이렇게 키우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저는 이래 일본이나 한국 야구보다 좀 미국 야구를 따라하고 싶은 생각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좀 미국 야구를 보고 에프케인, 그때 스토킹에서도 얘기했지만 에프케인을 보면서 야, 어떻게 쟤네들은 왜 다를까 했을 때 제가 지금 보여줬듯이 몸이 달랐습니다. 몸뚱아리가 우리랑 완전 다르다는 걸 느꼈고, 그 몸을 해결하기 위해서 뭐 지도자분들한테 물어봤지만 쟤네들은 태어날 때부터 저렇다, 태어날 때부터 저런 몸을 타고났고 우리는 동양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본과 흡사한 그런 야구를 해야 된다라고 결론이 내려져 있었습니다. 근데 저는 마음속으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. 인간은 똑같이 태어났지. 다를 게 뭐가 있냐. 노력하면 된다. 이런 또 반골 기질. 모르겠습니다. 뭐 어릴 때부터 그 기질은 항상 있었던 모양입니다. 그래서 뭐 이게 반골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냥 노력하면 될 것이다. 그리고 그래서 또 특유의 또 감독님 말을 안 듣습니다. 예, 그래서 뭐 동양인이라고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없다고 해서 이제 음식부터 시작해서 모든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기 시작하죠. 그때 당시에 웨이트 트레이닝도 없었어요. 사실은 이 몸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돌 들고 운동했습니다. 돌, 보도블록, 돌 이런 거 들고 막 운동을 하면서 예전에 진짜 예전 생각해 보십시오. 이제 저랑 나이 비슷한 뭐 50대 이 근방은 예전에 동네 가도 헬스클럽도 없었어요. 이 웨이트라는 어떤 이런 게 잘 없던 시절이었어요. 정말로. 그래서 정말 아령도 하나 제대로 없어서 정말 돌 들고 뛰고 돌 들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힘을 키웠기 때문에 저는 남들보다 월등했습니다. 그리고 또 저만의 스윙을 찾기 위해서 엄청나게 또 많은 노력, 그러니까 저는 이제 삐까 같은 스윙을 하고 싶었습니다. 정말 스윙 스피드가 굉장히 단순했습니다. 투수가 150km 던지면 내 스윙 스피드가 151km면 150km 칠 수 있지 않을까, 내 스윙 스피드가 160km면 치지 않을까, 그런 논리로 그냥 스윙 스피드를 엄청 빠르게 하기 위해서 스윙을 엄청나게 많이 했고 또 엄청나게 웨이트를 많이 했습니다. 그런 결과 저는 이제 남들하고 조금 달리 백스윙 예전에 또 백스윙도 합니다. 백스윙도 크게 필요 없었고 어떤 스탠스도 큰 스탠스가 필요 없었습니다. 왜냐하면 힘이 좋았기 때문에 딱 잡아놓고 툭 치면 넘어갔거든요. 근데 이제 예전 분들이 봤을 때는 이게 정말 뭐 말이 안 되는 거죠. 예전에는 다 몸이 호리호리했기 때문에 반동, 백스윙을 반동이라 그러죠. 예, 반동을 줘서 치는 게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그래서 좀 반동을 많이 줬는데, 물론 리듬으로도 줄 수 있지만 또 힘이 없는 사람은 힘을 모으는 하나의 어떤 그런 과정들이죠. 근데 저는 그걸 좀 생략했습니다. 백스윙 스텝을 굉장히 많이 생략하고, 지금 보면 뭐 오타니 선수 <laughs> 좀 비교하기 그렇지만 욕하지 마세요. 그냥 스텝 안 하잖아요. 그냥 뒤꿈치만 살짝 들었다 놓으면서 치는 그런 스윙을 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한국 야구에서는 볼 수 없는, 그리고 또 공을 엄청나게 내 몸에다가 당겨놓고 쳤어요. 그러니까 스윙 자체가 또 내가 독학을 했기 때문에 좀 남들하고 포인트도 엄청 달랐고요. 포인트 자체가 달랐습니다. 남들이 앞에서 치면 저는 정말 좀 몸에다 끌어놓고 스윙 스피드도 자신 있었고 턴도 좋았기 때문에 그런 스윙을 구사했기 때문에 사실은 엄청나게 많은 논란의 거리가 됐죠. 왜냐하면 정말 독특했으니까요. 지금은 다 그렇게 쳐요. 지금 뭐 사실 김태균 선수 뭐 정경배 코치가 그러더라고요. 김태균 선수가 한화했을 때 치는 폼이 형 치는 거랑 타격이 좀 비슷했다. 그리고 뭐 정성훈, 박용택 이런 또 후배들도 찾아와서 나중에 결국 선배님이 맞았다. 선배님 지론이 지금 다 웨이트하고 지금 다 그렇게 치고 있다. 그리고 김강민, SK 김강민 또 똑같이 얘기했어요. 뭐 웨이트를 선배님이 왜 그래 치열하게 하는지 그때 당시에는 이해가 안 됐다. 제가 SK에 갔을 때 최정, 김강민 얘네들 애기였거든요. 그러니까 왜 저래 저 형은 저렇게까지 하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본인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. 예, 그리고 얼마 전에 또 SSG 가니까 뭐 최정 후배가 형이 했던 얘기가 오타니가 하고 있더라. 저는 이제 뭐 막 먹혀도 넘겨야 되고 프로는 진짜 맞으면 넘어가야 된다는 그런 지론을 2005년에 후배들한테 얘기했거든요. 최정 후배한테도 얘기를 하고 후배들한테 그런 선수가 돼야 된다. 더 노력해서 정말 조금 빗맞더라도 넘어갈 수 있는 강력한 파워를 좀 가져라 라고 계속 누누이 얘기했는데 그게 2005년입니다. 2000년도 초반에 그런 얘기들을 했으니까 지금 2024년, 20년 전이에요. 20년 전에 제가 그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사실은 뭐 너무 앞서갔죠. 사실은 예, 제가 죄가 있다면 좀 앞서갔습니다. 그래서 정말 타임머신을 타고 뒤로 돌아왔더라면 참 정말 좋았을 텐데, 근데 뭐 또 앞서갔기 때문에 또 뭐 미운 또 많이 당했지만 또 7개 구단을 다니면서 또 남들이 경험 못하는 걸 경험했잖아요. 또 그런 걸 저는 아주 좋아합니다. 그리고 저 뭐 이 타격, 마지막으로 타격 폼에 제가 어떻게 해서 이 타격 폼에 확신을 가질 수 있었나. 정말 타격 폼이 저도 독특하지 않습니까? 이 독특한 타격 폼에 어떻게 해서 확신을 가질 수 있었나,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.